좀 물이, 예, 물이 좀 차여갖고서 나오는 것 같아요.
혹시 계량기는 하나일까요?
네, 하나 있어요. 2층, 3층 해서 하나.
아, 냉수가. 온수는요?
온수는 따로따로고.
아, 층별로요?
네.
일단 가볼게요.
지금 저희가 5월 달에 리모델링을 했는데
예, 보일러 온수 배관에 압력을 걸었습니다. 압력 체크라니까 쭉쭉 떨어져요. 예, 이상이 있습니다. 온수 배관에. 그리고
네, 근처에만 가져도 소리 아, 네.
화장실에
빠진 소리
자가로다가
꺾이는 데서 그러면 깨졌나 보다.
이 욕조에 있는 샤워 수전을 설치를 하셨다고 하는데 귀로 들어도 살짝 소리가 나네요. 여기
일단 풀러야지 뭐.
여기 방수 안 돼 있어. 예, 욕조를 지금 철거를 하고요. 제켜보니까 이 PB하고 이 노란 PPC가 연결한 부위에서 아마 새는 걸로 추정이 되는데요. 확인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퐁퐁을 붙여갖고 정확하게 확인해보면 원인이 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얘를 도로를 쪽에 뒤쪽에가 터진 것 같아요. 연결부가 아니고 여기
좀 더 밑에.
네, 여기네. 여기가 째졌어요. 근데 이게 온수 배관인데, 네. 예, 잘라서 보니까 이 뒷부분이 이렇게 경화되어서 백화 현상이 생기고 있어요. 예, 옆에가 그래서 갈라졌습니다. 뒤에가. 이거는 부분적으로 수리하면 다음에 또 누수가 되기 때문에 아예 샤워기 위에까지 이렇게 깨가지고 수리를 할 겁니다. 예, 여기 욕조 밑에 요 엘보부터 해가지고 이 샤워 수전 요 위에까지 그냥 아예 길게 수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안 하면 나중에 중간에 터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제 완전하게 수리를 했고요. 혹시 모를 또 미세하게 셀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퐁퐁물 묻혀서 이렇게 부속 부위에 이렇게 한번 확인을 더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예 안 새죠? 예, 뽀글뽀글 올라오면 새는 겁니다. 여기도 있고. <clears throat> 네, 이상이 없습니다. 아주 수리가 잘 됐어요. 아이고, 됐습니다. 그리고 압력 검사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기존에 있던 부위를 잘라내고 보수를 한 후 이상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파냈던 곳을 미장 벽하고 바닥 부분을 깔끔하게 미장해주면 저희의 누수공사는 마무리가 잘 되겠습니다. 나머지 여기는 방수하고 욕조 이거는 별도로 하는 걸로 합니다.